네, 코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기적을 만들어드릴 미라클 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드디어 스페이스앤드타임이 정신을 좀 차렸나 봅니다. 오늘 굉장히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위쪽을 향한 강력한 빔이 좀 나타나줬죠. 자, 이제 60원대를 뚫고 올라가 줄 수 있을까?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홀더님들, 제가 굉장히 확실한 얘기 하나만 좀 해드릴게요. 저희 이번에 정말로 엄청난 재료가 좀 들어와 줄 거고, 자, 그 흐름을 타고 세력들 이번에 신고점 갱신을 좀 해줄 겁니다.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판이 본격적으로 바뀔 거라서 우리는요, 정신을 차리고 새로운 진입 구간 그리고 탈출 구간을 미리미리 잡아놓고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좀 움직여줘야 되는지 제가 그 근거와 함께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좀 안내를 먼저 드릴게요. 홀더님들, 제가 메모해둔 내용 같이 좀 살펴봐 주시게 되면 재단 일정이라고 제가 좀 적어놨죠. 자, 이번에 스페이스앤드타임 재단에서 엄청난 호재를 연초부터 발표를 좀 해줬는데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한 가지 일정이 아니고 두 가지 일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홀더님들께는 이 일정 관련해서 재단에서 발표한 문서 원본까지 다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자, 이거를 이번에 절대로 얘네가 우연히 이렇게 겹쳐서 일정을 발표한 게 아니라 일부러 작정을 하고 발표를 했다라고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두 개를 동시에 띄우는 경우가 상당히 드문데, 자, 두 개가 떴다 하면은 그야말로 역대급 슈팅이 나옵니다. 자, 기존의 다른 종목들도 그랬었고 굉장히 드문 케이스이지만 났다 하면은 위쪽을 향해서 쭉쭉 뚫고 올라가 줬었기 때문에 이번에 스페이스 같은 경우도요, 세력들 굉장히 높은 데를 향해서 목표가 잡고 움직여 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목표가가 이렇게 높이 잡혀 있으면 우리도 이번에 되게 높은 데서 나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제가 그래서 홀더님들에게 대응 전략 싹 다 정리해 둔 거, 해서 끝내둔 거 전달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대응지 받아보시게 되면 제가 대응 전략은 여기 5페이지 안에 담아놨고요. 앞으로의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4페이지 안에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의 움직임과 일정과 맞물려서 차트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 내용도 6페이지부터 쫙 담아놨으니까요. 홀더님들께서는 일단 이 모든 정보를 손에 넣어놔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납득이 되신다면 그때부터 제 대응 전략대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 가능하면 매도 예약을 걸어놔 주시는 게 가장 확실하지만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응지 어떻게 받아볼 수 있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홀더님들, 제가 위쪽에 제 개인 연락처 하나 띄워놨습니다. 우리 코린이 여러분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홀더님들에게 모든 대응 전략 그리고 정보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실 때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이기 때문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숫자 1번 적으신 다음에 스페이스까지만 문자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모바일 시청자분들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비율이. 그래서 댓글창 보시면 모바일 시청자 전용 문자 빠르게 보내기 링크 만들어둔 거 있으니까, 자, 지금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이 링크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어떻게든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대응지 홀더님들에게 답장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절대로 지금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엄청난 기회가 왔기 때문에 혼자 판단하실 때가 아닙니다. 어떻게든 전략과 정보를 먼저 손에 넣으신 뒤에 납득이 되신다면 저한테 움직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 코린 여러분들 나는 이거 받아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내 계좌 지금 너무 소중해서 반드시 살려야만 한다 하신다면은요. 위쪽으로 저한테 문의사항 또 남겨주세요. 제가 정말로 좋은 기회가 온 만큼 홀더님들 이해가 되실 때까지 충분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기회가 눈앞에서 빨리 사라지기 전에 저희는 미리 좀 잡아보실 준비 지금부터 좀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홀더님들 그리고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특정 일정이 이제 확인이 되고 계산이 끝났을 때만 좀 전달을 해드릴 수 있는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오늘 오전에 이미 한 차례 안내를 드렸습니다. 200분 넘는 분들에게 답장을 좀 전달을 드리고 왔는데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떤 종목인지 진입이랑 그 탈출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건 같은 경우는요. 길어봤자 4일입니다. 4일만 잘 갖고 계시면 72% 성적 걷어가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특징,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코멘트도 넣어드렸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홀더님들 연락 꼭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혹시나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미라클 코인을 처음 봤다, 이 사람의 전략이 믿을만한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자, 이렇게 무료로다가 드릴 수 있을 때, 히든 종목이 있을 때 받아보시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홀더님들 제가 이런 식으로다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게 그렇게 자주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2일에도 보시면 바운스 토큰 당시 안내를 좀 드렸었고 이것도 9일에서 10일만 갖고 계셔달라. 그럼 68% 성적 내실 수 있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가능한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자, 완전 꼭대기 아닙니다. 최고 부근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전략을 항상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11월 20일에도 제가 문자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답장, 이때도 히든 종목 안내 드렸었는데 이날에 이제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안내를 드렸었죠. 얘도 역시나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빠져나가는 전략 안내를 드렸고요. 자, 같이 움직여 주신 분들 58.9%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갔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 가격대로만 지정가 걸고 잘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홀더님들 계좌 쫌쫌따리로 바꿔두실 수가 있어요. 정말 대박의 일정이 터진 경우도 역시 안내를 드리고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 시드 안전하게 지키면서 불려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홀더님들 기회가 왔을 때 그것만큼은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히든 종목 같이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정말 홀더님들 너무나 럭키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